안녕하세요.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오늘은 그 마음의 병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마음의 병이라는 거, 성정기라는 한문적인 단어가 나오는데요. 거기에다 한의학적인 병으로서 이제 매핵기라는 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병, 우리 병이 생기는데 단순하게 그 어떤 외부적으로 오는 병이 아니라 심적, 마음의 병으로 나타나는 그런 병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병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하기는 쉽지가 않죠. 현대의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검사를 하게 되면은 요즘에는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검사를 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본다면은 이제 검사가 안 나왔으면은 건강하게 생활을 할 텐데 아주 미세한 거, 그건 그냥 지나쳐도 될 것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집착을 하다 보면은 병이 더 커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 현대기계가 발달은 됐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또 수술을 강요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 몸이 오히려 더 망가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병이 생기게 되는 것을 이제 어떤 수술적인 것만 강조하는 것보다는 그 병이 왜 생겼는가, 자세라든가 식생활이라든가 어떤 그 스트레스적인 면을 종합적으로 봐서 치료하는 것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괜히 모르면은 건강하게 오래 살 사람이 어떤 병이라는 것을 딱 듣는 순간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병이 점점 더 커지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한의학에서는 병을 이제 여러 가지, 세 가지로 크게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나타나는 것은 이제 그 내부 장기에서 오는 그런 거죠. 아니, 내부 장기가 아니고 외부에서 오는 장기, 풍한서습 조화. 그러니까 외부 그 환경에 의해 가지고 바람이 분다든가 춥다든가 덥다든가 하는 이런 그 외부 환경에 의해서 온 것을 이제 외인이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불내외인, 어떤 타박상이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아니면 약물 중독 같은 어떤 그 외부 환경에 의한 것이 아닌 것으로 나타나는 병, 사고, 교통사고 같은 그런 것을 이제 불내외인이라 그러고, 그리고 내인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심적인 것이죠. 그 마음에서 오는 거에 대해서 그 내인이라고 그랬습니다. 스트레스라든가 하는데, 한의학에서는 이제 그 칠정, 애노, 우사, 비공경의 그 어떤 감정에 의해 가지고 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 일단 이런 칠정에 의해서 칠기라고도 하는데요. 칠정 칠기에서 오는 병이 바로 매핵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매핵기라는 것은 이제 뭔가 그 매화씨가 이 목에 딱 걸려가지고 이것을 뱉어내지도 못하고 삼키지도 못하는 그런 병을 이제 매핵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매핵기가 걸리게 되면 뭔가 이게 딱 걸려 있는데 이걸 뭔가 꽉 막혀 있는데 답답하니까 이걸 뱉으려고 해도 안 되고 삼키려고 해도 안 되는 것이, 이것을 이제 바로 매핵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매핵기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매핵기의 원인은 이제 인간의 칠정, 칠기에 의해서 온다고 그랬습니다. 감정의 변화, 애노, 후사, 비공경의 어떤 감정이 이제 그 영향을 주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그 기로 발산이 되면서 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매핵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건조해서 담이 건조해지는 것이 담이 말라 붙는 거죠. 그것은 이제 화가 어떤 일곱 가지 감정에 의해 가지고 화가 올라가면 여기서 말라붙어서 이게 붙게 된 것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 이 매핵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화가 이렇게 왔다가 바로 가면 괜찮은데 화가 계속 올라가는 거, 화병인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이제 매핵기 같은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보면은 이제 그 킁킁거리는 사람이 또 <clears throat> 하면서 헛기침을 계속 하는 경우에는 바로 여기 매핵 부분에 뭔가 좀 걸려 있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단순하게 한두 번 하면 괜찮은데 이것을 계속 그냥 뭔가 걸려가지고 킁 <clears throat> 하면서 그냥 계속 뱉어내려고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매핵기라고 합니다. 이런 매핵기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그 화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속이 미식거린다든가 그냥 속이 역류성 식도염과 같이 기가 막 넘어오려고 한다든가 가슴이 답답하다든가 심장이 두근두근 불안한다든가 하는 그런 그 다양한 증세가 나타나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심장, 폐 이쪽에 이제 암이라든가 종양이라든가 덩어리 같은 그런 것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칠정, 칠기, 일곱 칠정, 정과 칠기, 정과 기, 성정할 때 그 기인데요. 그 정이 흐른다고 할 때도 그런 칠정이라고 그렇게 많이 하시죠. 그래 칠정 칠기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애노 우사 비공경, 그러니까 슬퍼하고 희노우사비공경, 기뻐하고 성내고 근심하고 생각하고 슬퍼하고 두려워하고 놀래는 것, 이 일곱 가지 감정에 의해서 이제 병이 생기는 것을 희노우사 비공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칠정, 칠기가 있는데 이제 감정이라 그랬죠. 칠정은. 근데 성이라는 것도 이제 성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사상의학에서는 성정이라고 하는데 애노희락 조금 다릅니다. 이 애노희락, 그 슬퍼하고 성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애노희락의 성과 정이 있는데, 성정이 이제 작용에 의해 가지고 성이 작용하면 장부가 커지고 정이 작용하면 장부가 위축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부의 대소가 나눠지게 되는데, 이 성과 정이라는 것은 상당히 이제 그 성리학적인 그런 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리학이라는 것은 이제 성과 이에 대해서 이제 지선한 것이라고 했죠. 성으로서는 이제 이고, 이기로 날 때 이고, 이것은 이제 지선한 것이라고요. 사람 본연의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심장에는 그 이가 머물러 있는 곳이고 이가 작용하는 장소라고 그랬어요. 이기로 날 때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라는 것은 이제 이것이 이제 심장 밖으로 나가는 거죠. 나가서 이제 발현되는 거. 이것이 이제 되는데, 이제 이것은 욕심이나 감정이 개입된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이라는 것은 이제 심장에 있는 것은 본연의 것, 원래 어떤 면에서 보면 성선설할 때가 더 타고난 그런 특성이 있는 거고, 정이라는 건 성악설과 같이 어떤 자신의 감정이 개입이 돼서 나가는 거. 그래서 이제 성과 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성은 이제 본연의 것이고 감정이 포함되면은 이제 칠정이라 그러고, 이것이 이제 발현되는 것을 칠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애노희락의 그 칠기가 발현되는 거, 그러니까 그 매핵기가 발생되는 것은 이제 바로 이제 칠정과 칠기가 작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의학에서 이런 칠정과 칠기라는 것은 이제 무엇인가? 이것은 희노우사 비공경에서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인간이 이제 편안했을 때의 상태를 성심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그냥 어떤 욕심도 없고 아주 편안한 상태, 타고난 상태를 이제 성심이라 그러고요. 여기에 이제 자신의 욕심이나 감정이나 어떤 자신의 그것이 이제 포함이 된다면은 이것은 정심, 성과 정, 성품할 때 성과 정이 든다 할 때 하여튼 정이 있을 때 이것이 이제 일곱 가지 감정이 이제 칠정다 그러고, 이것이 이제 매핵기의 발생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거의 칠정이 이제 그 한의학에서 있는데, 이 칠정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 인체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쁜 감정이 이제 매우 심한 경우, 그런 기쁠 희자죠. 희정은 이제 기뻐하는 것도 이제 뭐 기뻐하기 때문에 몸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과하게 되면은 이것이 심장에 나타나는데, 희정은 감정적으로 이제 과하게 되면, 어떤 기뻐하는 것이 과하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심장으로 들어가고, 이것이 이제 흩어지는, 흩어져서 산만해지는, 그러니까 정신이 산만해지는 것 증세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도한 그 기뻐하는 것은 이제 심장이 흩어지는, 산만해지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희노, 노라는 것은 화를 내는 감정인 노라는 것은 이제 이것은 간에 영향을 속하는데요. 이 화가 많이 생기면은 간이 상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화가 역상이 돼가지고 이제 구토를 한다던가 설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그러니까 졸도를 하는, 화가 그냥 극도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런 그 분노를 많이 하게 되면은 이제 기가 역상이 되고 간을 손상한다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근심하는 감정인 근심 우자, 우는 이제 폐에 속하게 됩니다. 폐에 속함으로써 이제 풀어지지 않으면은 이제 의지를 상하게 되는데, 비장에서는 이제 중기를 주관하는데, 중기가 억압되면은 이제 의지가 자유롭게 펼치지 못해 가지고 이제 우울해진다 그랬습니다. 어떤 중기에서 이제 그 의지가 이제 강해야지 이제 우울하지 않은데, 의지가 손상이 되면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어지면 이제 우울해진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폐에 속한다고 그랬습니다. 다음에 생각을 많이 하는 감정인 사감, 사정이라고 했죠. 생각사하는 정정자가 들어가는데, 이것은 비장에 속하고, 이제 한 가지 생각을 이제 몰두하게 되면 마음이 한 곳에 머물러서 정기가 이제 운행하지 못하게 되고 순환이 안 되면서 기가 뭉쳐지는, 기가 뭉쳐져서 이제 순환이 안 되는 기결의 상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은 이제 비장을 상하고, 비장을 많이 상하는 것은 기가 뭉쳐지게 되는, 그런 생각만 몰두하면 이제 기가 한 곳에 흐르지 않고 뭉쳐가지고 기가 뭉쳐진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슬퍼하는 감정이 비장, 슬플 비자는 이제 슬픈 감정이 심해지면은 이제 폐를 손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환이 안 되면서 열기가 막혀서 이제 이렇게 쌓이게 되면은 이제 폐기를 손상하게 되는데, 기가 이렇게 많이 쌓이게 되면, 슬퍼하는 것이 많아지면은 기가 소모가 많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슬퍼하는 감정은 기를 소모시키고요. 또 이제 공포스러운 감정인 공정, 그러니까 공포스러운 감정은 공포감이 심해지면은 신장을, 콩팥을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기가 아래로 내려가고 올라가지 못해서 승강이 되지 않으면서 기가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기가 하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포스러운 마음이 생기면은 기가 이제 올라가야 된다, 못 올라가니까 기가 하강이 되고 푹 떨어지는, 그냥 쿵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이 이제 그 공포의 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놀라는 감정이 경정이죠. 놀랄 경자예요. 이 놀라는 상황으로 심해지게 되면 이제 정신이 의지하지 못하고 돌아갈 곳이 없어져서 생각을 정리하지 않아 가지고 기가 흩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감정, 놀라는 감정이 기가 확 흩어져 가지고 그 갈 길을, 그 갈 곳을 없어지니까 이제 기가 분산이 되는 거죠. 흩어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놀래면은 기가 이제 확 흩어지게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상체질의학에서는 성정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과 정이라는 개념이, 이것은 이제 그 나온 것을 본다면은 이제 애노희락의 성정에 의해 가지고 장부의 대소가 달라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태양인 같은 경우는 애성이 멀리 날라가지고 널리 퍼져가지고 폐가 커지고, 노정, 성낼 노자의 노정이 촉급해지면은, 조급해지면은 이제 간을 상한다 그랬습니다. 간을 상해서 간이 작아진다 그랬고요. 소양인은 노정이 그 넓게 그 안아가지고 넓게 그 퍼져서 넓게서 비장의 기능이 커지는데, 애정이 조급해져 가지고 신장 기능이 작아진다 그랬습니다. 신장 기능이. 그리고 태음인은 이제 희성, 기뻐하는 성질이 넓게 퍼져 가지고 간이 좀 커지는데, 그 락정, 즐거워하는 락정이 심해 조급해지게 되면은, 그러니까 감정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폐가 작아진다 그랬고요. 소음인은 락성이 깊게 굳어지면서 이제 신장이 커지고, 그리고 이제 희정이 조급해져 가지고 이제 비장이 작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노희락의 성정에 의해 따라서 장부의 대소가 달라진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이제 각 체질별로 선천적인 마음인 향심이 있습니다. 그 체질에 따라서 이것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 태음인들은 이제 등치가 크고 뭐든지 잘 먹고 하지만 항상 겁이 많은 것이 있는데요. 이런 것이 이제 많이 심해지면은 이제 두려운 감정이 생기면서 이게 파심에 두려운 감정이 생기게 되면 이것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심장이 두근거리는 정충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태음인들은 병이 심해지면 불안해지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게 되고요. 그 소양인의 향심은 두려운 마음인데 이것이 심해지고 두려움이 이제 공포스러운 마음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이것이 심해지면 건망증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양인들은 원래는 이제 두려운 마음이 있는데 이것이 점점 심해져서 이제 나타나게 되면 이것이 공포스러워지면은 이것이 이제 그 건망증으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음인은 항상 평소에 나타나는 마음은 이제 항상 불안정한 마음 이미 이제 이렇게 나타나고요. 태양인들은 이제 급박한 마음, 조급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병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마음의 병의 그 발생 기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음에서 오는 거, 무의식에서 오는 거, 스트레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것은 이제 좀 더 세분해 본다면은 이제 성과 정과 기의 개념. 성은 원래 타고난 마음, 본성적인 아주 선한 마음이고, 정은 자신의 욕심이나 이익이 들어간 마음이고, 기는 이것이 정이 외부로 발산될 때 이것이 이제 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한의학에서는, 사상의학에서는 이제 애노희락의 성정에 의해 가지고 장부의 크기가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성으로 작용하면 감기 기능이 원활해서 잘 커지고, 정으로 작용하면 기능이 약해지는 거죠. 그리고 그 희노우사비공경. 그러니까 그 희노우사, 기쁠 희다라든가 노라 성내거나 기쁜 것은 이제 심장으로 가고, 성내는 것은 간으로 가고, 우는 폐로 가고, 사상 생각을 많이 한 건 비장으로 가고, 공경, 슬퍼하는 것은 이제 폐로 가고, 또 이제 그 두려워하는 것은 신장으로 가고, 또 이제 놀래는 것은 기가 다 날아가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감정, 어떤 특별한 검사에도 나타나지 않지만 이런 감정의 변화에 의해 가지고 장부에 영향을 주고, 이 장부의 영향은 검사에도 안 나타날 뿐만 안 나타나기도 하지만 어떤 그 암이라든가 난치병이라든가 이런 병이 생겼을 때는 그 원인이 애노희락의 희노 애노희락, 희노우사 비공경의 어떤 근본적인 병의 원인에 의해 가지고 암이라든가 난치병이라든가 어떤 특정한 병이 생긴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어떤 그 정신적인 그 마음의 병뿐만 아니고 간신, 미폐신, 그리고 그 오장육부, 그리고 암이나 난치병이나 어떤 특이한 병의 그 원인이기 때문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음의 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TV 사상체질 건강방송의 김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